할렐루야.
아멘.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미 지나간 시간들과 삶에 대해서는 그 시간들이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즐거웠던지, 또 때로는 슬프고 힘들었던지 모두 뒤로하고 이제는 앞을 향하여서 달려가야 할 때입니다. 다만 우리가 새롭게 맞이하는 새해 2021년도 역시 이전처럼 동일하게 실패하거나 힘들어하거나 아파할 수는 없기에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생각하고 또한 그리고 더 나은 내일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그렇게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 내일을 생각하면은 고민도 되고 또한 염려하지 않을 수는 없지요. 그래서 더더욱 더 이루어지지 못할 바램만으로는 끝나지 않도록 분명한 목표와 그리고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의 기초 위에 한 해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먼저 바랄 것이 있다면 2021년도에는 우리 믿음의 가정, 예수우리교회, 주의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안전과 또한 건강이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2020년에는 이루지 못하였던 소원이 있다면, 계획함들이 있다면 올해에는 그 열매들을 맺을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를 향한, 이 땅의 교회를 향한 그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 나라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2021년 첫째 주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올해 2021년을 시작하는 이 믿음의 가정과 또한 교회에 주시는 말씀은 감사입니다. 지난 시간들 동안에 감사하지 못하였고 또 때로는 너무 감사를 잊고 지냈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2021년은 정말로 감사로 시작하고 감사로 끝낼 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할 것이기 때문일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단순히 이렇게 우리에게 무언가가 주어지거나 또 우리가 받거나 얻을 것이기 때문에 하는 그런 감사의 내용, 기도, 고백이 아닙니다. 그 이상의 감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시편 136편은 감사로 시작을 합니다. 물론 그 대상은 1절에 나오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은 무엇일까요? 무엇에 대해 감사하고 있습니까? 처음에 우리가 바라고 소원했던 것처럼 우리들의 건강에 대한 감사일까요? 믿음의 가정의 안전에 대하여서 감사할까요? 사람과 사람들 사이에 힘들었던 관계가 서로를 위하는 더욱더 아름다운 교제로 변한 것에 대하여서 감사일까요? 맞습니다. 정말 시편 저자는 오늘 본문의 모든 내용들을 통하여서 그 삶의 모든 부분에 대하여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 감사가 여호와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께서 나에게 또 때로는 우리에게 무언가를 주시고 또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들의 삶에 어떤 일들을 이루으셨기 때문에 하는 감사는 아닙니다. 아니, 그런 감사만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그렇게 주시고 도우시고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하여서 깨달음과 함께 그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하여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뛰어나심에 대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 즉 모든 것을 다 행하실 수 있는 능력 있으심에 감사합니다. 세상 만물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아 우리를 지으심에 감사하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도록 하신 하나님의 지혜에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모든 상황 속에서 한결같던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대하여, 그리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에 대하여 감사합니다. 다르지요. 달라도 너무 다르지요. 오늘 우리들의 삶과 또한 그 감사와 비교한다면 말입니다. 물론 우리의 감사가 잘못되었다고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떻게 감사하고 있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먹을 것을 입을 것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함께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과 내일의 염려 속에서 평안을 허락하심에 대하여 감사합니다. 이러한 감사조차 하지 않거나 잊고 사는 사람들보다는 오늘 우리의 삶이 조금 더 낫지요. 또한 더 믿음의 삶같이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의 감사는 이러한 감사보다 조금 더 나은 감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도우심 그리고 인도하심만이 아니라 그 하나님 한 분만으로 감사할 것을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구약성경 레위기 3장에 나오는 화목제사가 바로 이러한 감사에 대하여서 가장 잘 설명해 주는 것 같습니다. 이 화목제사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감사제입니다. 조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내가 하나님께 받은 것들, 또한 그래서 누리고 있는 것들에 대하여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에 부어주신 그 은혜에 대하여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서원제입니다. 이미 받은 것에 대한 감사와는 조금 다르죠. 내가 하나님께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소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바람과 소원이 하나님의 뜻과 은혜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드리는 제사가 바로 서원제이고 감사제입니다. 물론 이것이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외치기만 하는 그런 맹목적인 믿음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또 무조건적으로 내 것이 다 이루어질 것이라는, 때로는 이루어져야만 한다는 그런 잘못된 믿음도 아닙니다. 정말 믿음이에요. 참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드리는 감사이고 받을 줄로 믿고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입니다. 물론 주 안에서 주의 뜻과 그 방법으로 주의 때에 이루어질 것을 믿음으로 드리는 감사이겠죠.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여호와께 감사라는 것과 동일한 의미는 바로 세 번째 자원제 또는 낙헌제라고 부르는 화목제사, 감사제사입니다. 이것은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어떤 조건, 결과 때문이 아닙니다. 오직 한 분 하나님께 감사해서 드리는 감사입니다. 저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 되심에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그리고 우리와 이 가정에 주님 몸된 교회에 함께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자녀라는 것, 어쩌면 가장 기본되고 근본되는 그 관계만으로도 감사하다는 고백입니다.
예수우리교회는 가정교회를 시작합니다. 믿음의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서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가정에 두 아들을 주셨습니다. 이 가정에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고 머리가 되심에 감사하는 것이죠. 우리 집에 있는 두 아들이 어린 시절에 아빠가 장난감을 사주고 또한 맛있는 것을 먹게 하고 좋은 것을 주었을 때만 감사해요. 아빠 사랑해요. 그렇게 말한다 해도 그것만으로도 기쁘죠. 즐겁습니다. 아마 그런 감사 때문에 자녀에게 무언가를 더 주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이겠죠. 하지만 그 아들들의 입술에서 아빠, 저는 제가 아빠의 아들이라는 것이 감사해요. 제가 이런 말을 두 아들에게서 듣는다면 어쩌면 눈물이 날 겁니다. 어떤가요? 우리는 하나님께 이런 감사와 고백을 해본 적이 있나요? 아니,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감사를 드렸고 또한 드리고 있습니까? 감사 10계명이라는 글을 소개할까 합니다. 첫째는 생각이 곧 감사입니다. 생각이라는 영어 think와 그리고 감사의 thank는 어원이 같다고 합니다. 아니, 감사는 바로 우리의 생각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그런 뜻이겠죠. 둘째는 적은 것부터 감사하라입니다. 깊고 넓은 바다도 산 위에서 떨어지는 아주 작은 물방울 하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아주 사소하고 작아 보이는 것에부터 먼저 감사하는 그런 믿음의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는 자신에게 감사하라는 겁니다. 외부의 환경과 조건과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과 내 삶에서부터 감사를 시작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네 번째는 일상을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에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이 이와 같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숨을 쉬고 있음을 감사하십시오. 하늘을 바라보고 땅 위에서 살아가고 있음을 감사하십시오. 어쩌면 우리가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는 만일 그런 감사를 더더욱더 잊어버리기 쉽기 때문에 모든 일상의 삶들로부터 감사를 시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섯째는 문제를 감사하라입니다. 위기는 곧 기회라는 말이 있습니다. 또한 고난은 축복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문제나 위기만이 아니라 그 너머에 있는 은혜의 손길이 축복으로 임할 것이기 때문에 위기가 임하면, 고난이 임하면, 때로는 문제가 생기면 그 자체를 축복으로 또한 연단으로 여기며 감사하라는 뜻이겠죠.
여섯째는 더불어 감사하라입니다. 나만의 감사는 한 번으로 끝이 납니다. 하지만 나와 너, 우리라는 울타리를 넘어서는 감사는 30배, 60배, 100배의 감사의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일곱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라입니다. 결과를 보고 감사하지 말라는 뜻이죠. 어쩌면 문제 그 자체나 그 앞에서 드리는 감사가 진짜 감사일 겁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질 것임에 믿음으로 드리는 감사가 이와 같을 겁니다. 여덟 번째는 잠들기 전 시간에 감사하라입니다. 감사를 잊지 말라는 뜻이죠. 감사를 미루지 말라는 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에 대한 그 감사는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아직 오지 않은 내일의 삶에 대하여서 먼저 걱정하고 염려합니다. 이미 손에 주어졌기 때문에 감사하지 않나요? 아닙니다. 그래서 감사가 먼저라고 말합니다. 감사로 시작하고 감사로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그 삶이기를 바랍니다. 아홉 번째는 감사의 능력을 믿고 감사하라입니다. 감사는 또 다른 감사를 낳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감사하면 감사하는 대로 이루어지고 감사는 또 다른 감사의 제목으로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는 모든 것에 감사하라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그 삶에서 은혜와 감사가 아닌 것이 있는지 말입니다. 그래서 모든 삶에 대하여서 감사하라 말합니다. 소설가였던 고 박경리 씨의 버리고 갈 것만 남아 홀가분하다라는 유고 시집에 나오는 사람 됨됨이라는 글을 소개하고 말씀을 마무리하려 합니다. 가난하다고 다 인색한 것은 아니다. 부자라고 모두가 후한 것도 아니다. 그것은 사람의 됨됨이에 따라 다르다. 후함으로 하여 삶이 풍성해지고 인색함으로 하여 삶이 궁색해 보이기도 하는데 생명들은 어쨌거나 서로 나누며 소통하게 돼 있다. 그렇게 아니하는 존재는 길가에 굴러다니는 한낱 돌멩이와 다를 바 없다. 나는 인색함으로 하여 메마르고 보잘것없는 인생을 들어보아 왔다. 심성이 후하여 넉넉하고 생기에 찬 인생도 더러 보아왔다.
인색함은 금약이 아니다. 후함은 낭비가 아니다. 인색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위하여 낭비하지만 후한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는 준열하게 금약한다. 사람 됨됨이에 따라 사는 세상도 달라진다. 후한 사람은 늘 성취감을 맛보지만 인색한 사람은 먹어도 늘 배가 고프다. 천국과 지옥의 차이다. 나를 위하여, 나만을 위하여 사는 삶이 되어 인색한 사람이 되기보다 먼저 감사하고 또한 나눔을 알아서 서로 돌아보아 넉넉하고 후한 사람 2021년의 삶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2021년은 감사로 시작합시다. 내 삶에 주어진 그 축복과 평안에 대하여서 감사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렇게 감사하는 삶이 계속될 것을 믿음으로 감사하는 것도 더욱 좋습니다. 하지만 감사 중에 최고의 감사는 하나님의 역사와 도우심과 인도하심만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으로 감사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이렇게 감사해보죠. 하나님은 정말 사랑이 많으신 분이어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지 않으실까요? 하나님은 정말 불가능이 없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역사를 행하지 않으실까요? 너무 속이 보이는 감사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이것은 연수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묵상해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더더욱더 우리는 한 분 하나님만을 감사합시다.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믿음의 가정의 주인 되시고 예수 우리 교회의 머리가 되심에 대하여 감사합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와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가정, 교회, 모든 삶을 2021년을 바로 그 감사의 제목 열매들로 가득 채워 주실 것입니다. 때로는 2021년 어쩌면 오늘의 삶이 어제와 다를 것 없이 힘들고 어려움이 계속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오늘 하루, 이번 한 주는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먼저 감사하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을 맛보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